정말로 그런 느낌 들면서.
혹시 오래 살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 없어요?
아, <laughs> 오래 사셔야 됩니다.
아, 나는 이거 받고 나서,
<laughs> 오래 사셔야 돼요. 대표님 오래 사시고 우리 디블랙 패밀리 분들 다 오랫동안 건강하셔야 돼요.
나 이거 받고 나서 진짜 오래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니까요.
맞아요. 다시 이게 정말 나이를 돌릴 수는 없어도 새로운 삶을, 맞아요. 오래 살고 싶은 생각 드네요. 사실은 들었어요.
아, 난 진짜 그 생각 진짜 했다니까요.
들었어요. 들었어요.
아, 거울 보고 예전에 그냥 아유 너무 이제 뭐 맨날 모자 쓰고 다니고 맨날 그냥 아유 그래 그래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살다가 머리하고 나서 막 이것도 하고 싶고 뭐 저 운동도 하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뭐 이쁜 여자친구도 만나고 싶고 뭐 옷도 이런 옷도 입고 싶고 막 활력이 넘치니까 더 이게 오래 유지됐으면 뭐 이런 것도 분명히 있더라고 저는요.
네, 맞아요. 그러려면 건강하셔야죠.
예, 예.
숀리 엑스바이크 타세요. <laughs> 아시겠죠?
<laughs> 아니
숀리 엑스바이크. <laughs> 아시겠죠? 건강하셔야죠. <laughs>
느닷없이 요즘 엑스바이크가 또 왜 나와요 갑자기. 아니.
엑스바이크 타셔야죠. 건강하셔야 되고 유산소 근력 운동 동시에 할 수 있는 일주일 무료 체험 드리겠습니다. 예.